우리는 계산으로 살아갑니다. 누가 옳고 그른지, 누가 앞서고 뒤서는지 숫자와 판단으로 세상을 묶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숫자 사이에 길을 내십니다. 그 길의 이름은 신비입니다. 신비는 모르는 것을 덮는 장식이 아닙니다. 인간의 지혜가 닿을 수 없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홀로 행하시는 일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복음 앞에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머리가 아니라 무릎입니다. 바울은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전합니다. 불순종의 역사조차 긍휼의 통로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의 닫힌 문 사이로 이방이 들어왔고 이방에게 베푸신 긍휼을 다시 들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부르십니다. 실패와 완고함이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막힘을 당신의 길로 바꾸십니다. 죄의 매듭으로 묶인 끈에서 긍휼의 매듭을 빚어내십니다. 이것이 복음의 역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교만을 버립니다. 우리가 나았다는 우월감도, 우리는 끝났다는 절망도 모두 내려놓습니다. 복음은 비교의 언어를 침묵시킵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자리에서 시작합니다. 불순종 아래 갇힌 자들. 그리고 같은 손에 의해 일어납니다. 긍휼의 손. 그래서 교회는 자랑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감사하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이 한 문장은 우리의 오늘을 붙듭니다. 흔들리는 감정보다 깊고 변하는 형편보다 높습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호출은 그분의 성품에 묶여 있습니다. 당신의 선하심이 포기하지 않기에 우리의 연약함도 그분의 계획을 바꾸지 못합니다. 구원은 우리의 일시적 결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결심에 근거합니다. 이 긍휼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몸을 얻었습니다. 시온에서 오신 구원자는 단지 길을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이 길이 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불순종의 짐을 당신께로 모으시고 부활로 새로운 순종의 길을 우리 안에 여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성취의 보고가 아니라 은혜의 고백입니다. 나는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셨습니다. 나는 버틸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붙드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이 여전히 굳어 보일 수 있습니다. 관계의 벽, 습관의 사슬, 반복되는 실패의 어둠이 앞을 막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선언합니다. 하나님은 막힌 곳에서 일하신다. 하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내신다. 하나님은 넘어진 자를 일으키신다. 그러니 오늘 우리는 작은 순종 하나로 응답합니다.
판단을 멈추고 감사합니다. 원망을 멈추고 기도합니다. 단념을 멈추고 기다립니다. 긍휼이 도착할 자리를 비워둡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바울의 찬송에 합류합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헤아릴 수 없는 판단 앞에서 우리는 침묵으로 예배합니다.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우리의 시작도 과정도 끝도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결론은 같습니다. 모든 길의 마지막은 긍휼입니다. 우리 삶의 마지막 문장도 은혜입니다.